안녕하세요. 화장실에서 영공. 자, 오늘 Mentor Wanted 다섯 번째 시간입니다. Today is Wednesday. It's hump day. 그렇죠. 오늘 수요일이에요. Hump day. <laughs> 자, every day we feel tired. 그렇죠? 매일매일 좀 힘들다라는 생각 많이 하시죠? 아, 지친다. <laughs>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돼요? 음! 힘을 또 좀 내봐야 되지 않을까요? 오늘 수요일임에도 불구하고, 그렇죠? 좀 더 힘이 드는 날임에도 불구하고, 음, 한번 힘내봐야 되지 않을까? 나 자신을 좀 다독여 봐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입니다. 그래서 Mentor Wanted 다섯 번째 시간 음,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 복습 먼저 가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을 중요하게 여기세요. 다시는 되찾지 못할 겁니다. 영어로 어떻게 할까요? 그렇죠. Make today count. I will never get it back. 한 번 더. Make today count. I will never get it back. 자, 그리고요. 오직 나만이 내 인생을 바꿀 수 있습니다. 어느 누구도 나를 대신할 수 없습니다. 영어로. 그렇죠. Only I can change my life. No one can do it for me. 한 번 더. Only I can change my life. No one can do it for me. 그렇죠? 그리고 춤추라. 아무도 보고 있지 않은 것처럼. 사랑하라. 한 번도 상처받지 않은 것처럼. 노래하라. 아무도 듣고 있지 않은 것처럼. 살아라. 이곳이 천국인 것처럼. 즉, 오늘이 마지막인 것처럼 살아라 라는 뜻이죠. 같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Dance like nobody's watching. Love like you've never been hurt. Sing like nobody's listening. Live like it is heaven on earth. 한 번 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Dance like nobody's watching. Love like you've never been hurt. Sing like nobody's listening. Live like it is heaven on earth. 잘하셨습니다. 자, 그리고요. 지난 시간입니다. 자, 알키미스트, 연금술사에 나오는 글귀입니다. 그쵸? 내가 무언가를 원할 때 온 우주가 나의 소망이 실현되도록 도와준다라는 의미였습니다. 같이 가보도록 할게요. 내가 무언가를 원할 때 영어로, 그리고 온 우주가 뭐뭐 하는데 협력할 거야? 내가 그것을 성취할 수 있도록 돕는데 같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무언가를 원할 때 When I want something, 온 우주가 all the universe 뭐뭐 하는데 협력할 거야? Conspires. 내가 그것을 성취할 수 있도록 돕는데 in helping me to achieve it.
한 번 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무언가를 원할 때 when I want something, 온 우주가 all the universe 협력할 겁니다. Conspires, 내가 그것을 성취할 수 있도록 돕는데 in helping me to achieve it. 마지막으로 when I want something, all the universe conspires in helping me to achieve it. 한 번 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When I want something, all the universe conspires in helping me to achieve it. Let's take some time to think about what I want badly. 그쵸? 내가 무엇을 몹시 간절하게 원하는지 한번 생각해보는 시간 가져보는 건 어떨까요? 자, 그렇다면 오늘 요거 가지고 왔어요. 마태복음 칠 장 칠 절에 나오는 구절입니다. 원래는 you였어요. 그런데 you를 다 나로 바꿨습니다. me로 바꿨고요. I로 바꿨습니다. 자, 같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Ask and it will be given to me. Seek and I will find. Knock and the door will be open to me로 바꿨습니다. 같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구하라. 그러면 내게 주어질 것이다. Ask. 구하라. And. 우리 보통 and는 그리고 라고 많이 배우셨잖아요. 그런데 ask 동사 원형이 문장 맨 앞에 나오면 명령문이 돼요. 해! Do it 그러잖아요. 이거와 마찬가지로 구해, 구하라 명령문이에요. 명령문 다음에 and가 오면 그러면으로 해석이 돼요. or은 그렇지 않다면으로 또 해석이 돼요. 보통 우리 or은 뭐뭐 또는 이렇게 많이 아시잖아요. 음, 그런데 명령문, 즉 문장 맨 앞에 동사가 딱 하고 나오면 or은 그렇지 않다면, and는 그러면으로 해석을 하시면 돼요. Ask, 구하라. And 그러면 it, 그것은 will be given, 주어질 겁니다. 누구에게? 내게. Seek, 찾아라. 그러면 I will find, 나는 찾을 겁니다. Knock, 두드려라. 그러면 the door, 문이 will be open. 누구에게? To me, 내게 열릴 것이다. 두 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I speak Korean, you speak English. 구하라. 그러면 내게 주어질 것이다. 찾아라. 그러면 나는 찾을 것이다. 두드려라. 그러면 문이 열릴 것이다. 한 번 더 가보도록 할게요. 구하라. 그러면 내게 주어질 것이다.
찾아라. 그러면 나는 찾을 것이다. 두드려라. 그러면 문이 열릴 것이다. 마지막으로 한 번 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가보도록 할게요. Go. Ask and it will be given to me. Seek and I will find. Knock and the door will be open to me. 잘하셨습니다. 자, 그렇다면 translate dot google dot com 피씨 화면에서 접속하시고요. 모바일 버전에서는 Google Translate 검색하신 다음에요. 여기 구글 번역을 딸깍 누르시면 이 화면이 나와요. 그리고 마이크를 터치를 하시면 지금 말하세요. 이제 이 화면이 보이실 겁니다. 이 화면에서 말씀하시면 돼요. 뭐라고요? Ask and it will be given to me. Seek and I will find. Knock and the door will be open to me. 라고 말씀을 하시면 이렇게 구글이 딱 보여줄 겁니다. 오늘은 내가 무엇을 원하는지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고요. 이거는 저 자신한테 하는 얘기이기도 해요. 내가 무엇을 원하는지. 예. 그리고 나서 어떻게 돼요? 내가 원하는 바를 이루기 위해서는 뭔가를 해야 됩니다. 그쵸? 행동이 뒤따라야 되지 않을까? 그래야 어떻게 돼요? It will be given to me and I will find and 어떻게 돼요? The door will be open to me. Yeah. 음, 그렇기 때문에 do something, everybody. 오늘 뭘 해볼까요? 화장실에서 영공 가신다고 고생 많으셨고요. 행복한 하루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Have a great day. 좋은 하루 보내세요.